여보, 그냥 조만간 파산이야. 없다고. 나 이제 진짜 땡전 한 푼 없다고 모아둔 돈 끝이야. 어? 그동안은 내가 어떻게든 내가 버티려고 막 처녀작 때부터 모아둔 돈 갖다 끌어쓰고 했거든? 그거 다 끌었었어, 진짜로. 아이씨. 아이씨. 신랑은 진지한 대화를 하면은 딴짓을 해요. 자기 듣기 싫은 소리는 안 들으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대화를 할- 이어나갈 수가 없어요. 아, 난 이런 허심탄회한 대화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, 자기랑. 이런 진지한 대화가 하기가 싫어? 어?
응.
게임 좀 끄면 안 돼요? 얘기를 좀 하자고. 오빠, 말하기 싫어? 나 벽 보고 얘기하니?